승부를 겨루며 손에 땀을 쥐게 하는 스포츠 경기. 일상생활에서도 함께 즐기는 운동들을 살펴볼게요. 축구, 야구, 수영, 테니스, 골프. 이런 역동적인 운동 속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요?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 자세를 위해 다리, 어깨, 팔꿈치, 팔목 등을 굽히거나 펼 때 생기는 각의 비밀이 숨어 있답니다. 운동선수들이 움직일 때 숨겨져 있는 몸의 각도를 알아볼까요? 축구 선수의 무릎, 무릎과 다리를 보호하면서 더 힘차게 공을 차기 위해 굽혀진 무릎의 각도. 야구 선수의 어깨, 공을 정확하게 멀리 보내고 어깨, 허리 등의 부상을 방지하기 위한 어깨의 각도. 수영 선수의 어깨, 힘을 절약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속도를 빠르게 조정할 수 있는 어깨의 각도. 테니스 선수의 팔꿈치, 공을 원하는 위치로 보내고 어깨, 손목 등의 부상을 방지하기 위한 팔꿈치의 각도. 골프 선수의 팔꿈치, 공을 원하는 방향으로 보내고 손목, 허리 등의 근육 부상을 방지하기 위한 팔꿈치의 각도. 이처럼 안전하게 몸을 보호하기 위해 우리 몸에 숨겨져 있는 각의 비밀을 찾아보세요.